자, 보기 문제 이거 적용 어려운 학생은 일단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핵심적인 단어들 위주로 잡아가는 거예요. 그 흐름을. 핵심적인 단어가 이 지문에서 뭐가 있어요? 일단 순서대로 굳이 할 필요 없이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정상재와 열등재겠죠. 그리고 나서 뭐 어디냐? 사치재. 요 정도까지. 재화의 종류에서는 일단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 요렇게 세 가지 있겠죠. 얘네들이 뭘로 인해 가지고 구분이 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소득과 어떤 재화의 수요량의 관계에 따라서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가 갈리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요량과 수요를 구분해 주어라 라는 게 1문단이 나왔어요. 이 수요량과 수요 구분하지 못하는 학생은 따로 이 수요량 수요 구분하는 강의 주세요라고 하면은 강의 받을 겁니다. 자, 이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 그리고 소득, 수요량 이렇게 5개가 주요 단어였어요. 그리고 요 5개로 이 지문이 정리가 돼야 됩니다. 이걸 전부 다 읽으면은 소득과 수요량의 변화에 따라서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 그리고 수요의 소득 탄력성 역시도 여기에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소득과 수요량에 따라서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로 갈린다. 그러면은 우리는 당연히 출제자는 무엇을 내고 싶어 할까? 소득과 수요량의 관계에 따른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로 어떻게 이 재화가 정상재냐, 열등재냐, 아니면 사치재냐 구분할 수 있대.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게 요걸 읽으면서 독해해 주기를 바라겠죠. 그래서 이해가 필요한 3점 문제에서 그걸 낸 거예요. 어떻게 해? 이걸 봅시다. 지하철 요금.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지하철 요금.
요금이라고 합시다. 그냥 몇 개 써야 되니까. 요금, 이걸 표를 어떻게 그릴까? 어떻게 그려야 편해지지? 세 개를 한 번에 그려야 된단 말이야. 요거 빈 공간에 필기를 꼭 하세요. 아, 선 긋는 거 너무 어렵다. 이 패드로 선 긋는 거 너무 어려워. 자, 요 정도 일단 그렸고, 요금, 그리고 사용 횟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를 하나 그려보세요. 아이고. 그리고 A 그리고 B 그리고 C 상황, 요렇게 세 개로 가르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요 녀석들을 요걸로 구분을 지어줘야 돼요. 이 지문 자체가 소득과 수요량에 따라 가지고 정상재, 열등재, 사치제로 어떤 재화가 정해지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도 어떻게 돼요? 이 지하철이라는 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 이 갑이라는 사람의 반응으로 이 지하철이 정상재인지 열등재인지 사치재인지 요거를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다섯 단어로 정리가 됐으면은 당연히 이 지하철에 대한 구분이 이 보기 문제에서 나타나겠구나. 보기 문제는 일반적으로 지문하고 단어나 용어를 공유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해를 한 후에 지문의 개념을 적용하는 것이 보편적이니까. 그래서 A 상황 봅시다. A 상황 맨 앞에 상황이에요. 지하철 요금이 1,000원이고, 아씨, 용돈도 있네. 이렇게 이미 그렸어요? 하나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이거 그대로 그려가지고 못 그리 못 뭐냐 이거 수정하기 힘들다 싶으면은 그냥 방금 여기 요금이었죠. 원래 여기다가 소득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여기다 넣을게요. 여기다가 소득을 넣고 이 요금이랑 사용해서 사이에 칸 하나만 조그맣게 추가하면 돼요. 아니면은 요거 그냥 찍찍 그어 놓고 여기다가 소득 그리고 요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요 녀석이 정상재인지 열등재인지 사치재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소득이 일단 2만원이에요. 요금은 1,000원이에요. 20회 썼죠. B의 상황, 용돈이 4만원이에요. 사용 횟수는 40회예요. 지하철 요금이 1,000원이고 라는 녀석이 한 달 용돈이 2만원일 때 4만원일 때 둘 다 묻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갑은 용돈을 무조건 지하철에다가 다 때려박는 애네. <laughs> 그치? 이거 그러면 밥은 어떻게 먹냐? 요금은 1,000원 고정이에요. 여기는 요금이 이때 1,000원이다가 아니라 그냥 같다라는 것이 깔려 있는 거죠. 자, 소득이 증가에 따라 수요량이 증가하는 재화를 정상재라고 한대요. 정상재겠네요. 그러면 지하철 요금은 정상재? 소득이 2만원에서 4만원으로 늘어났을 때 사용 횟수가 20에서 40으로 증가했다. 정상재이나? 정상재네? 자, 그런데 여기를 하나를 더 봅시다. 이번 달에 2만원의 용돈을 받았지만 지하철 요금이 500원으로 내려서 40번 탈 수 있게 되었다래요. 그런데 요거를 뭐에서 생각을 해줘야 될까요? 같이 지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량이 감소한다. 소득이 증가하는 것보다 수요량이 더 크게 증가하는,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량이 감소함으로 열등재. 소득이 증가할 때 수요량이 감소함으로 열등재.
그러니까 이 열등재는 소득이 증가하면 수요량이 감소하고 그리고 소득이 감소하면 수요량이 증가하는 그런 녀석을 열등재라고 하는 거죠. 근데 보시면은 얘네는 다른 조건이 변하지 않았을 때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쪽을 보시면은 특정 재화를 명확하게 정상재나 열등재로 구별하기는 어렵다고 해요. 왜냐면은 동일한 재화, 이 지하철이라는 지하철을 타는 것, 지하철 표, 요즘엔 표가 없지, 지하철 요금이라는 녀석이 사실은 다른 모든 변수들을 제외하고 소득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요금이 줄 수도 있고요. 재화의 수요 변화, 이처럼 재화의 수요 변화는 재화의 가격뿐만이 아니라 다른 재화의 가격, 소득, 지금 이 재화의 가격과 소비자의 소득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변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이 열등재와 정상재를 구분하는 이 기준으로 친다면 소득이 증가를 하면 이 수요량이 증가함으로써 이 A에서 B로 가는 상황에서는 정상재라고 볼 수가 있는데 B에서 C로 가는 상황에서는 소득이 감소를 했어요. 소득이 감소를 했어요. 그쵸? 소득이 감소를 했는데 이 수요량은 감소를 했나요? 아니죠. 그대로죠. 소득은 감소했는데 수요량은 그대로죠. 이 녀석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 명확하게 규정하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요금도 내려갔고. 그래서 정상재라고 쳤다면은 소득이 감소하니까 당연히 사용 횟수가 줄어야 되는데 요금이 줄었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 횟수가 늘어서 그대로 유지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하지만 특정 재화를 명확하게 정상재나 열등재로 구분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말을 해주는 게 B에서 C로 가는 이 마지막 구간에 대한 이야기겠죠. 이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는데, 지하철은 갑의 소득이 높아지면 정상재가 되는 군이죠. A에서 B 구간이 소득이 높아지는 구간이고 정상재인 거죠. 지하철에 대한 수요 변화는 지하철에 대한 갑의 선호도로 결정되었군. 갑의 선호도로 결정되었나요?
갑이 지하철 취향, 갑은 버스보다 지하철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다. 갑은 지하철 타는 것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취향이 나왔나요? 여기에? 갑의 선호도. 선호도가 뭐예요? 무엇을 얼만큼 더 좋아하고 무엇을 뭐보다 더 좋아하고, 이게 선호도죠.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죠. 3번 볼까요? 지하철에 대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의 변화로 지하철 이용 횟수가 증가했군. 수요의 소득 탄력성 변화로, 수요의 소득 탄력성이란 소득이 1% 변할 때 수요량이 변하는 정도를 말하는데요. <clears throat> 소득이 1% 변할 때 수요량이 변하는 정도. 소득이 100% 증가했고 수요량, 사용 횟수가 100% 증가했으면은 딱히 소득 탄력성의 변화로 지하철 이용 횟수가 증가한 건 아니죠. 이거는 지하철 이용 횟수가 증가한 것은 뭐예요? 지하철에 대한 수요의 소득 탄력성 변화가 아니라 그냥 갑의 소득 변화로입니다. 오케이? 4번 볼까요? 지하철 요금의 인하는 갑의 소득이 증가한 것과 같은 효과를 유발하는군. 봐봐, 원래대로라면 이 녀석이 정상재이기 때문에 4만원에서 2만원으로 감소를 한다면, 원래대로였다면 이 A 상황 2만원일 때 20번 타는, 원래는 20번이어야 하는데 20번 타는 상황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왜 소득이 4만원일 때에 40회를 그대로 가능하게 됐느냐? 이 가격이 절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이 C의 상황에서는 갑이 가진 2만원은 A의 상황에선 갑이 4만원 가지게 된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A 상황에서 4만원을 가져야 저 지하철을 40번을 탈 수 있는데 C의 상황에선 2만원만 가져도 지하철을 40번 탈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곧 A 상황에서는 소득이 4만원으로 증가해야만 가능한 것을 C 상황에서는 소득이 그대로인데도 불구하고 요금이 줄어서 마치 소득이 4만원으로 증가했을 때와 같은 효과, 사용 횟수가 40회인 것이 나타난 거죠.
4번이 맞는 말인 겁니다. 5번 볼까요? 지하철 요금과 갑의 소득 수준이 변하더라도 지하철에 대한 수요량은 변화할 수 없겠군. 재화의 가격, 소비자의 소득, 수요량은 변화할 수 없겠군이 아니라 20회에서 40회로 이미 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녀석들도 역시 전부 다 변화의 요인이 되는 거죠. 이미 여기에서 20에서 40으로 변화한 걸 보여줬어요. 오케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보기 문제를 어떻게 적용하고 풀지 잘 모르면은 사실은 지문 정리가 정확히 안 된 거예요. 너무 과도하게 지문 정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아니면 아예 지문 정리를 안 하는 경우가 많고, 너무 과도하게 지문 정리를 하는 경우는 그런 거예요. 지문 정리를 거의 베껴 넣는 필기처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지문 정리는 어디까지나 요 정도의 수준에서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건 나중에 또 지문 관련해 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자세하게 다루려고 하는데 그때 이야기를 하긴 할 건데, 지문 정리라는 것은 언제나 내가 시험장에서 지문을 처음 독해할 거 아니에요. 지문을 처음 독해할 거 아니야. 그쵸? 지문을 처음 독해한 후에 이렇게 머릿속으로 정리가 가능한가를 물어봤을 때 yes라는 답이 나올 정도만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무슨 뭐 자습서, 참고서 필기 같은 수준으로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문 정리를 할 때 한 문단당 한 문장 정도로 정리하는 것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실제로 시험장에서 독해를 하면서 정리를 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문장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너무 어려우면 자세히 정리하면 좋긴 하지만 실제로 시험장에서 가능한 수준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려운 건 자세하게 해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를 했잖아요. 소득, 수요량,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 이 다섯 단어로만 정리를 했죠. 이거는 그냥 머릿속으로 정리가 가능한 수준이 아니라 이건 맘만 먹으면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기억이에요. 어떤 지문이 소득 수요량 정상재 열등재 사치재가 있었다. 왜냐면 얘네가 묶여있는 개념들이거든. 굳이 이 정도가 아니더라도 조금 더 길게 정리가 돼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그냥 단어들만으로 짤막짤막하게 정리가 되면 제일 좋긴 한데 그건 너무 어렵긴 하고, 그래도 단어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핵심적인 단어, 지문에 존재하는 단어들 위주로 한 문단당 한 문장, 그것보다 더 줄이면은 단어의 단위로, 몇 단어 정도의 단위로 정리를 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